환경부 차관님 계십니까?
네, 환경차관입니다.
네. 제가 환경부에 애정이 참 많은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 쓴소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경험해온 환경부 공무원들은 정말 사명감이 투철하고 주어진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윤석열 정부 지난 3년 동안 환경부가 다 망가진 것 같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차관님 뭐 지난주에 임명되셔서 차관님께 제가 책임을 묻는 것은 아닌데 지금 이 질의를 환경부 공무원분들 다 보고 계실 테니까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추경안에서 환경부가 무공해차 보급 사업 예산을 무려 5,300억 원 감액하겠다고 반영을 했습니다. 이거 전기자동차 보급, 전기 충전기 보급 비용이죠?
맞습니다. 예.
이유는 지자체에서 요청량이 적다. 그래서 보급 대수를 6만 4천 대 줄이겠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이거 환경부가 할 말입니까? 환경부가 전기차 보급 활성화를 위해서 일하는 부처 아닌가요?
예, 전기차 보급 주무부처 맞습니다.
그 사명감 투철하던 환경부 공무원들 다 어디 가셨습니까? 차관님.
네.
2030년 국가 감축 목표 달성하려면 산업 부문, 뭐 수송 부문, 건물 부문 다 부문별로 감축 계획을 달성을 해야 됩니다. 2030년 국가 감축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전기차 몇만 대 보급해야 되나요?
저 420만 대 보급해야 됩니다.
2030년까지 420만 대 만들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전기차 누적 대수가 몇만 대죠?
70만 대 좀 넘은 한 71만 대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71만 대입니다. 그럼 앞으로 6년 동안요, 350만 대를 추가로 보급해야지만 대한민국 정부가 국제사회에 약속한 2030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6년으로 나누잖아요. 매년 58만 대씩을 보급해야 됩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가 세운 2025년 예산안은 58만 대가 아니라 34만 대를 보급하는 지원 예산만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24만 대가 부족한 상태였던 거죠. 근데 24만 대가 부족한 이 34만 대도 보급을 포기하고 6만 4천 대를 더 줄인다. 전기차는 현재 내연기관차보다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조금 지원이 없으면 확대가 좀 어려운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지자체가 요청을 안 하니까 환경부는 손 놓고 지원금과 보급 대수를 줄이겠다. 지금 환경부가 이런 안일한 태도로 일한다는 게 저는 굉장히 실망스럽고 충격입니다.
지자체 지원을 더 하든 보조금 액수를 높이든 지자체를 쫓아다니면서 보급 대수 더 늘리자고 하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의원님 말씀 그 전기차 보급 주무부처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추경 재원을 마련하느라 그 물량이 이제 그 불용이 예상되는 부분을 감액을 했습니다만 의원님 말씀대로 이러한 추경안이 자칫 새 정부의 온실가스 감축과 탄소 중립 의지가 쇠퇴되지 않도록 적절한 보완 대책을 강구해서 예결위 과정에서 좀 관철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과 또 재정당국과 적극적으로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기후위기 대응, 재생에너지 확대, 전기차 보급 이런 거 내팽개치고 아무 관심도 없었던 윤석열 정부 하에서 환경부 공무원들이 지금 완전히 일하는 태도가 저는 안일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정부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다시 신발끈 고쳐 매셔야 되고요. 환경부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일한다고 하면은 저는 전기차 보급 주무부처를 환경부에 계속 맡겨둘 수 없다고 생각해요. 국토부나 산업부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환경부의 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라고요. 이게 단순히 제가 예산이 줄어들었다는 차원에서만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작년에 전기차 보조금 단가가 400만 원이었는데 올해 100만 원이 줄어서 300만 원이 됐어요. 근데 그때 보조금 단가 100만 원 줄이면서 환경부가 제시한 이유가 뭐였는지 아십니까?
단가는 줄이되 물량을 늘리겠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거였어요. 단가를 줄이고 2030년 420만 대 보급 목표를 위해서 물량을 높여야 되니까 단가를 좀 줄이겠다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단가 줄여놓고 수요가 떨어지니까 보급 대수도 줄이겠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우리 감축 목표는 물 건너 가는 거고요. 그리고 지자체 수요가 적어서 불용이 예상된다. 이게 이제 5,300억이나 감액하는 사유인데 지자체 수요가 적다는 말이 국민들의 전기차 수요가 적다는 뜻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지자체 재정 여건이 어려워서 지방비 매칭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종시에서 올해 상반기에 전기 승용차 보조금 신청을 받았어요. 근데 5분 만에 마감이 됐습니다. 전기차 원하는 국민들은 굉장히 많은데 이분들이 수강 신청하듯이 클릭 대기를 하고 있다가 손 빠른 분들만 보조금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왜 발생했냐면은 인구 40만의 세종시가 전기 승용차 보조금 지원 대수는 100대밖에 안 되고 그중에 상반기에 배정한 물량이 70대밖에 안 됐기 때문이에요. 이런 상황이면 환경부가 해야 될 조치가 어떤 겁니까? 환경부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차관님?
지자체 수요를 좀 더 면밀하게 파악하고 지자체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조치들을 좀 강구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좀 미흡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미흡합니다. 지자체가 돈이 없어서 매칭을 못하겠다고 하면 전기차 보급에 책임을 지고 있는 환경부가 실제 국민들 수요에 맞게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지자체 부담을 덜어줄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차관님, 올 하반기에 전기차 보급량 제대로 확대할 수 있고 복구할 수 있도록 안을 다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환경부가 포기한 이 전기차 예산 제가 반드시 살릴 겁니다.
예, 저 환골 탈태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대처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임명되셨으니까 새로운 모습으로 환경부의 의지를 좀 잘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산업부 장관님 계신가요?
산업부 2차관입니다.
네, 차관님. 그 전력 효율 향상 사업으로 분류되어 있는 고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에 대해서 이번에 질의가 많이 있었는데요.
네.
3,300억 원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번 산업부 전체 추경 5천억 원 중에 65.8%에 해당하는 금액이니까 사실상 이번 추경에서는 산업부의 핵심 사업이라고 보입니다.
네.
맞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사업하면 전력 소비가 많이 절감될 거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는데 맞죠?
네, 일정 정도 한 120기가와트 아워 정도 감축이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전력 소비가 절감되는지 논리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가급적 이번에 그 소비 제품들의 전자 제품들을 1등급 제품으로 소비를 좀 유도하기 때문에 효율 등급 낮은 등급 4, 5등급에 있는 제품들을 1등급으로 좀 교체하는 차원에서 소비 효율을 줄이면서 전기 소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몇 가지만 한번 여쭤볼게요.
네.
기존의 1등급 제품을 쓰던 분이 더 신상품이나 다른 색깔 제품으로 바꾸고 싶어서 1등급으로 바꾼다. 이런 분들도 환급 대상이 되나요?
예, 이번에 환급 대상은 됩니다.
전력 소비가 줄어듭니까?
최근에 나왔던 제품들은 일정 정도 전력 소모량이라든지 전력 소비 효율이 상당히 높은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1등급을 1등급으로 바꿨을 때 전력 소비가 줄어든다고는 단순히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제품마다 특성이 있습니다만 최근에 나온 제품일수록 전력 소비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쪽으로 소비가 좀 그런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임을 말씀드린 겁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이번 환급 대상이 뭐 냉장고, 김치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진공청소기, 공기청정기, TV, 제습기, 의류건조기, 식기세척기 뭐 이런데요.
저희 집은 의류 건조기랑 식기세척기는 현재 쓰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거 환급 사업 진행해서 제가 가격 메리트를 느껴서 식기세척기랑 의류 건조기를 사게 되면 전력 소비는 늘어납니까? 줄어듭니까?
이전에 사용하지 않던 전자제품을 쓰시는 거기 때문에 소비 효율은 전기 소비량은 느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죠.
네.
냉장고 한 대 운영하고 있었던 집에서 김치냉장고 가격 싸지니까 김치냉장고까지 사서 두 대를 운영한다. 전력 소비는 늘어나겠죠.
네.
네. 차관님 혹시 리바운드 효과라고 하는 환경 용어를 아십니까?
네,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합니다.
네. 효율이 높은 제품을 쓰게 될 때 사용량이 더 늘어나기도 한다는 취지의 용어입니다. 그런 연구 결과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아까 얘기하신 전력 소비 절감 예상 추정치라고 하는 것이 저는 별로 논리적으로 제대로 계산된 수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정부가 솔직하려고 하면은 지금 이 사업이 뭐 전력 소비를 절감하네, 에너지 효율을 향상하네, 이런 논리적으로 입증하고 설명하기 어려운 이유를 댈 것이 아니라 가전제품 생산하는 업체들 재고 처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저는 더 솔직하고 국민들을 설득하기에 좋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일정 정도 이 사업의 꼭지가 전력 효율 향상, 에너지 효율 향상 꼭지에 있어서 가급적 사업을 구상할 때 전력 효율이라든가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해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사업을 구상, 추경을 좀 편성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에너지 효율에 대한 어느 정도 제고할 수 있는지 효과, 그다음에 그 계층별 전기 가전제품 구매 패턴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좀 고려해서 좀 사업을 수행하기는 좀 한계가 좀 있었다는 좀 말씀드리고요. 추후에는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경기 진작과 그러면서 소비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향으로 사업 계획을 좀 재편성하는 방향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다른 의원님들께서는 이거를 뭐 한시적으로 추경에 반영할 사업이 아니라 계속 뭐 본예산에도 반영해서 쭉 하자고 말씀을 하시던데요. 저는 산업부가 만들어 온 지금 이런 방식으로는 가전제품 회사 재고떨이 말고 에너지 소비 절감은 거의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걸 계속 사업으로 고민하신다면은 실제 5등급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1등급으로 바꿀 때 혜택을 준다거나 어떤 담보책이 마련돼야 될 거고요. 제가 오히려 이 사업과 관련해서 우려되는 것은 왜 이 질의를 드리냐면 국민들이 지금 이 환급 사업으로 식기세척기랑 의류 건조기를 사면서 내가 환경적으로 바람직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오인하시거나 그렇게 잘못 메시지가 전달될까 하는 부분이 우려되는 거고요. 어쨌든 우리 차관님께서도 그런 점을 유념하신다고 하니까 이 사업 추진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계획을 잘 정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